안녕하세요, 팔구브로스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가장 진보된 기술과 디자인으로 역사상 가장 미래적인 컨셉카를 소개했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그것들과는 정반대로 역사상 가장 기이했던 컨셉카들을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그렇다면 지구상에 이런 자동차도 있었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해괴한 컨셉으로 탄생이 되었던 컨셉카들에 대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F1 엔진을 이식했던 미니밴, 역사상 가장 미친 조합으로 탄생한 이 컨셉카는 역시나 자동차에 이상한 짓을 많이 하는 르노에서 제작이 되었는데, 천구백구십오 년 당시 르노는 자사의 미니밴이었던 에스파스를 출시한 지 십 주년을 기념해 하나의 컨셉카를 만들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르노는 윌리엄스 르노 F1 카를 상징하던 흰색과 파란색으로 단순히 차량을 꾸미나 했었지만, 역시나 컨셉에 진심이던 르노는 절대 그렇게 만들지 않았고, 진짜 윌리엄스 르노 F1 팀에서 사용하던 F1 엔진을 이식해 이 컨셉카를 만들게 되었던 것이죠. 여담으로 이 차량에 사용되었던 엔진은 천구백구십삼 년 당시 윌리엄스와 알랭 프로스트를 챔피언으로 만들어줬던 에프더블유 십오 씨 차량의 엔진으로 삼 점 오 리터의 브이 텐 엔진이었다고 하네요. 다시 돌아와 칠 인승의 가족적인 차량으로 설계되었던 에스파스는 단순히 F1 엔진만 장착했던 것은 절대 아니었는데, 기존 미니밴의 모습을 억지로 지우기라도 하듯 보닛 아래에 엔진을 장착하지 않고 에프원처럼 차체 중앙에 엔진을 집어넣으면서 midship 구조 방식을 택했다고 합니다. 물론 기어박스 역시도 육 단 반자동 sequential 기어박스를 통해 뒷바퀴 굴림인 후륜 방식이었는데, 심지어 F1카에 사용되었던 스타일 그대로 경량화를 위해서 차체와 섀시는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니밴이라는 차량 특성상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을 할 수가 없어서 downforce를 위해 리어에는 엄청 큰 윙도 장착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최대 만 삼천팔백 알피엠까지 사용할 수 있었던 에스파스 에프원은 칠백팔십구 마력이라는 엄청난 출력을 낼 수가 있었고, 그 덕분에 제로백은 이 점 팔 초, 제로 이백은 불과 육 점 구 초밖에 안 걸리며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십이 킬로미터까지 낼 수 있었다고 하네요. 또한 에프원에서는 가속보다 중요한 것이 감속인 만큼 이 차량에도 탄소 세라믹 브레이크를 사용해 시속 이백칠십 킬로미터로 달리다가도 시속 영 킬로미터가 되기까지는 그저 육백 미터의 제동거리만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나저나 뒷좌석에서 울리는 엔진 소리와 엔진의 열기로 과연 뒷좌석에 사람이 탈 수 있을지는 의문이 듭. 세계에서 가장 안전했던 자동차, 오로라 세이프티카라고 알려진 이 자동차는 승객 안전에 대한 개념이 거의 잡히지 않았던 천구백오십 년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자동차로 태어나 당시 안전한 자동차라는 타이틀까지 획득했던 최초의 자동차였습니다. 먼저 이 자동차를 만든 인물을 보자면 펜실베니아주 리지필드에 있는 가톨릭 사제 알프레드 줄리아노 신부라는 인물이었고, 이 인물은 생명을 존중하는 사제답게 많은 사람들이 자동차 사고로 목숨을 잃는 것을 보고 자동차 사고에 대한 생각을 남달리 하게 되었죠. 그 이유는 지금은 당연한 장치겠지만 당시 자동차에는 안전벨트와 에어백과 같은 안전장비가 없는 것은 물론이고 심지어 자동차 제조사들도 승객 안전에 대한 개념이 거의 잡히지 않았던 시절이었기 때문입니다. 여튼 자동차 안전에 대한 계획을 설계하다가 너무 잘했는지 제너럴 모터스의 관심을 끌게 되었고, 줄리아노는 이 아이디어를 지엠에 팔 수도 있었지만 그의 포부는 남달랐기에 신도들의 기부금과 자신의 자금을 합쳐서 그 당시 삼만 달러에 달하는 금액으로 오로라 모터 컴퍼니를 설립했던 것이었죠. 그렇게 천구백오십삼 년형 뷰익의 셰시에 크라이슬러나 캐딜락 또는 링컨의 엔진을 장착할 수 있는 프로토타입을 만들게 되었고, 바디는 나무 프레임과 유리섬유를 사용하면서 찌그러짐이나 녹과 같은 부식에 강하게 했다고 하네요. 게다가 안전한 차량이었던 만큼 외형은 좀 우스꽝스러운 앞유리를 사용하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차량이 충돌할 때 승객과의 거리를 늘려 운전자의 머리 부상 가능성을 줄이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차량 내부에는 안전벨트와 롤케이지, 그리고 충격 흡수를 위한 뒤로 젖혀지는 앞좌석도 장착했다고 하는데, 이 외에도 오로라 세이프티카는 운전자의 안전뿐만 아닌 차량 밖에 있는 보행자의 안전에도 꽤나 신경을 썼다고 하네요. 그래서 외관의 모든 날카로운 모서리들을 둥글게 다듬어 더 큰 부상을 입지 않도록 디자인했고, 특히 낙타의 주머니 같은 프론트 엔드는 보행자가 공중으로 던져지거나 차에 박히는 것을 막기 위해 이런 식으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미국에서 가장 비쌌던 캐딜락 엘도라도가 만 삼천 달러였지만 이 차는 만 이천 달러의 금액으로 책정이 되었고, 심지어 천구백오십칠 년 뉴욕 맨해튼에 있는 뉴요커 호텔에서 처음 대중들에게 공개되었을 때 기괴한 모습은 둘째치고 열다섯 번이나 고장이 나서 일곱 번의 견인까지 이루어졌기에 이 차량을 원하는 소비자들은 단 한 명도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안전을 그렇게 생각했던 줄리아노 신부는 처음에 순수한 의도와는 달리 신도들의 기부금도 횡령한 혐의가 나타나고 개인 부채가 생기면서 오로라 모터 컴퍼니는 파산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차량은 자동차 정비소에 관리가 되지 않은 채 버려지게 되었고, 천구백구십삼 년 영국의 한 자동차 애호가에게 발견이 되어 영국으로 건너와 이천오 년에 복원이 된 다음 굿우드 페스티벌에서 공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이 차량을 구입했던 영국인은 이 차량을 구매했던 이유가 사진으로 봐도 너무나 비현실적으로 자동차가 못생겼다는 이유였는데 실제로는 더욱더 못생겼다고 하네요. N의 의지를 이은 현대 스타렉스 N. 이천십육 년 현대자동차 독일 법인은 만우절을 기념해 현대자동차의 고성능 라인인 N과 현대자동차에서 가장 고성능과 거리가 먼 스타렉스를 포토샵으로 조합해 그럴싸한 작품으로 내놓았고, 이 게시글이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자 지구 반대편에 있는 현대자동차 호주 법인은 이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해 진짜 드리프트 버스라는 작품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원래 스타렉스의 엔진은 이 점 오 리터의 디젤 엔진으로 이백 마력이 채 안되는 차량이었지만 삼 점 오 리터의 육 기통 트윈 터보 엔진을 장착한 이 차량은 사백이 마력에 오십칠 토크라는 엄청난 출력을 내게 되었다고 하네요. 아무리 호주 법인이라도 현대자동차다 보니 다른 제조사의 엔진을 사용한 것 같지는 않고 과거 제네시스 쿠페나 현재 지브이칠십, 지구십 등 다양한 현대자동차에 탑재되는 람다 엔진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여튼 드리프트 버스라는 그 이름처럼 멋진 코너링을 보여주기 위해 이 차량에는 자동 팔 단 변속기가 사용되었고 드리프트를 위해 디퍼런셜까지 완전히 싹 다 바꿔버렸다고 하네요. 또한 이 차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전자 제어식 댐핑 컨트롤이 가능한 서스펜션과 벨로스터 N에서나 볼 법한 십구 인치 알로이 휠, 그리고 짜세를 위함인지 프론트 립까지 장착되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한국 현대자동차가 아닌 호주 법인에서 이 차량을 만들었다는 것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더블유알씨와 더블유티씨알의 여파로 현대자동차의 고성능인 N을 해외에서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아 괜히 N 오너로서 기분이 좋은 것 같. 사실 지구상에는 뭐 이렇게 생긴 컨셉카들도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다양한 컨셉카들이 있는데 한 영상에는 다 담기가 어려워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소개하도록 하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